안녕하세요. 치, 칠호기 눈보라 시즌 여정을 다 맞춰서 현재 두리에 잡는 부분이랑 추후에 나오는 도살장 그리고 우버 릴리트 전투만 남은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시즌 여정 완전히 다 마쳤고요. 그리고 <coughs> 네, 그래서 다음 주쯤에 도살장이 나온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시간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다른 게임을 하고 오기에는 좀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드루이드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근데 드루이드는 만렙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또 열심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어떻게 키워드릴까요? 우리 두루씨. 어, 털이 많으시네. 징그럽다.
아이 왜 여드루가 아닌 거죠?
여드루 하라고요? 두루는 남두루죠. 여드루 하라고요? 여드루 어떻게 예쁘게 만듦?
이러지 말아요 유유.
그럼 여드루 잠깐만, 그 뭐지? 여드루 그거 커마 알려주세요. 자, 이거부터 알려주세요. 얼굴부터. 그거 그대로 해볼게요.
밖으로 나가서
밖으로 나가라고. <laughs> 냉.
기본형 일 번.
기본형 일 번. 네.
맨 왼쪽 위에
네.
얼굴 일.
얼굴 일. 야, 이걸 기억한다고? <laughs> 일 번.
피부색 세 번째 줄에 두 번째 거.
너무 디테일해. 이거요? <laughs> 완전 디테일해. 눈 색깔은요?
눈동자색은 어두운 갈색이나 어두운 파랑. 둘 중에 원하시는 거 고르시고
어, 어두운 갈색으로 할게요. 다음. <laughs> 자, 머리는
머리 모양은 십 번이나 올림. 머리 중에 고르십시오.
이거요? 이거 그대로? <laughs> 이거요? <laughs> 이거 할게요. 눈썹은요?
눈썹은 오 번.
오 번 이거요? <laughs> 너무 디테일해.
머리색은 붉은 불길.
잠깐, 붉은 왜? 잠깐, 붉 <laughs> 이거요?
그게 왼쪽이 살짝 까져 있어서 좋아요.
그게 왼쪽이 까져 있어.
아이섀도우가 중요해요.
에, 아이섀도우? 아이섀도우 뭐야? 자, 아이섀도우가 중요하대요. 자, <laughs> 아이섀도우 말씀하세요.
화장 십사 번.
십사 번. 네, 이거 그대로네요.
장신구 십일 번.
장신구 십일 번? <laughs> 아, 죄송, 죄송합니다.
문신은 사 다시 칠의 세 번째 거. 색상은 마나나 빨강.
마, 바나나 빨강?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바나나 뭐야? 이거다, 이거. 이거죠?
이응 이응 완벽해요.
여러분들! <laughs> 완성했어요. <laughs> 만화가 보라색? 아. 음. 곰탱이 괜찮잖아요. 어차피 곰두루잖아. <laughs>
이제 복장이 중요합니다.
복장이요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복장도 있었어? <laughs> 너무 디테일해. <laughs> 난 끝난 줄 알았어. <laughs> 이게 아니었어. 음.
시작은 사소했어.
시작은 사소했어.
누구도 찾지.
진짜 사소했다, 야. <laughs> 진짜. 이야, 잠깐만.
준비가 안 됐어.
냐냐냐냐. <laughs> 진짜 사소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일이, 일이 커졌을까?
나중에 투구하시면 투구는 꼭
투구가 없어.
모피 둘은 두건 이거 끼시고
그것도 뭐야? <laughs> 자, 갑옷은 뭘로 해요? <laughs>
나머지는 죄다 장인의 세트 입으세요.
이거, 이거야? 빨간 거? <laughs>
장갑이랑 신발은 입지 말고.
네. 이러고 다니면 돼요? 이렇게? <laughs>
발은 맨발로 해도 됩니다.
색상은요? <laughs>
투구가 아쉽네요. 정말. 투구 모피둘은 두건 꼭 잊지 마십시오.
색상은 어떤 걸로 해요? 자, 골라봐요.
본연의 색상을 즐기시면 됩니다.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잖아요.
나 길에서 저런 아주머니 본 것 같음.
<laughs> 에이, 기본 아이템 이거 무기는 어떻게 무기?
와, 에셋이나 키우는 동네 마실 나온 아주머니의 포스가 크크크크.
<laughs> 에? 무기 어떻게 무기?
포대기 해야 함.
<laughs> 포대기야. <laughs> 잠깐만요. 아직 뭐 아이템 분해한 게 없어요.
아, 왜 포대기 없어? 왜 늑대 없어요?
음.
유유유.
<laughs>
아, 망했어.
아니, 뭐가 망했어? 아니, 뭐 없는데 어떡하라고. 무기는 어떤 거 무기?
무기는 대충 잘생긴 걸로.
<laughs> 이거 어때? 이거 약간 마늘같이 않아요? 마늘? 마늘같이 생겼네. <laughs> 생긴 게 마늘 같아요. 이렇게 가져가야 돼. <laughs> 아니, 포, 모피들은 두건이 도대체 뭐야? <laughs> 됐어요? 이제 만족? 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환영합니다.
아, 좋다. 보기만 해도 좋다.
<clears throat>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봐봐요. <laughs> 자, 만족하시나요? 봐봐요.
안 죽을 거니깐 안 골라도 돼요. 제가 지켜줍니다.
여러분들, 이게 커마입니다. 완벽하죠? 자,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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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든. 자, <laughs> 맨발의 그녀. 이거 보시면 알겠죠? 이건 마늘봉이고요. 이거는 태고의 우상입니다. 태고. 태고의 우상. 인형입니다. 인형. <laughs> 인형을 들고 마늘, 마늘봉을 가지고 <laughs> 맨발로.
야, 다 만들었다.
혼란 생존자들이 울.
안녕하세요. 저는 뉴비입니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. 오이, 나와슈 곰탱이.
영역이 모자라다.
<laughs> 아, 이거 멋있네. 우와, 나 곰탱이라고. 이걸로 영역을 수급해서, 자, 얘들아, 덤벼.
영역이 부족해.
쇼. 멋있는걸?
준비가 안 됐어.
난 곰도 되고 늑대도 된다. 까부지 마라. 인간 종족들.
영역이 더 필요해.
감히 내가 누군지 알고. 오, 피회복 너무 좋고요.
준비가 안 됐어.
곰탱이라고. 난 곰탱이. 나의 꿈은 진정한 곰이 되는 거.
준비가 안 됐어.
아무것도 날 막을 수 없어. 너네 때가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?
좀 더 기다려야 해.
아직은 반신반의지만 언젠가는 나는 곰이 되는 걸 꿈꾼다.
영역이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
너네 따위 지지 않아. 난 용감한 곰탱이니까. <laughs> 가자.
좀 더 기다려야 해.
쇼쇼쇼쇼. 잘 오는데, 이요.
좀 더 기다려야 해.
여기서 짓밟기? 짓밟기를 잠깐, 짓밟기가 여기는 어떻게 찍어? 엥?
준비가 안 됐어.
샹샹샹샹샹샹. 나를 만들어주신 분이지.
여기
이 은혜는 곰탱이가 돼서 갚자고.
영역이
<laughs>
준비가 안 됐어.
아이고 재밌어. 지금은 현생이 바빠서 그는 떠났다.
준비가 안 됐어.
지금이 기회다. <laughs> 효!
내가 생존하는 이유. 음, 너무 좋네요. 어, 이걸로 바꾸는 게 낫나? 맞아. 양손짜리, 양손 철퇴를 써야 된다고 했어. 결국. 가자. 호이! 호이! 오, 야.
좀 더 기다려야 해.
아이야.
영력이 부족해.
저기요. 꽤 치시네요. 기절하지 마.
물렸군. 이제 네 몸은 나의 것이다.
죽을 수 없다. 죽을 수 없다고.
방금 그건 뭐였지?
응? 나는 주인님이 없으면 다시 태어날 수 없는 몸이라고. 뚜루 뚜루루루 뚜루루루. 가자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이걸 보시면은 주인님이 실망할 수 있어. 이거 투구 어떻게 뺄게. <laughs> 잠깐만.
준비가 안 됐어.
아름답게 꾸며준
굴란 생존자들이 울며 신음하는 통에 손님들이 다 떨어져 나갔어.
얼굴을 망칠 순 없지. 이걸로 잠깐만. 이제 투구 나왔다. 아까 뭐였어?
연민에 가서 보자고.
아, 그러네. 이거네. <laughs> 이거 맞아요. 이게 필수템이라고 합니다. 이야, 진짜. <laughs> 이야, 이게 필수템이다. 아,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드루이드 꾸미기가 완료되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